저그는 저그라는 이름 아래 다양한 모습과 습성을 가지고 있는 독특한 종족이죠. 그 중에서도 저그를 대표한다고 할 수 있는 생명체가 있습니다. 바로 저글링입니다. 저글링은 등 쪽에 돋아난 공격용 다리를 제외하면 포유류의 개과 동물과 매우 흡사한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글링은 일반적으로 저그 군락에 가장 많은 수로 분포하는 개체입니다. 하나의 알에서 두 마리의 저글링이 변태된다는 건 이제는 뭐 자치령 초등 생물교육 첫 장을 장식할 만큼 유명한 사실입니다. 이 무시무시한 집지킴이 강아지는 아주 작은 몸집을 갖고 있지만 재빠른 다리와 날카로운 이빨을 갖고 있어 저그 군락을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아주 기특하죠. 저글링은 아주 훌륭한 정찰견이기도 합니다. 고도로 발달된 후각과 빠른 기동성을 이용해 전장 구석구석을 누비며 상대 진영을 정찰하죠. 해병이든 질럿이든 만나기만 하면 반갑게 달려드는 해맑은 성격 때문에 때때로 허무하게 목숨을 잃긴 하지만 그럴 땐 같이 태어난 형제가 임무를 완수하게 됩니다. 이처럼 한두 마리의 저글링은 크게 위협이 되지 않지만 무리를 이루게 되면 아주 무서운 재앙이 됩니다. 메뚜기 떼와 같이 저글링 떼가 다녀간 곳은 폐허만이 남게 되죠. 많은 수가 함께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일사불란하게 물결처럼 움직이는 모습은 때때로 장관을 연출하기도 합니다. 인류는 저글링의 생태 습성을 연구하며 저글링을 길들이려는 시도를 끊임없이 진행해 왔습니다. 외모는 포악하긴 하지만 훈련만 잘 된다면 집 지키는 데에 이만한 파수견도 없을 테니까요. 게다가 최근 공개된 한 씨씨티비 영상에서 다친 마린을 혓바닥으로 핥아주는 저글링의 모습이 포착되면서 반려동물로서 저글링을 키우고 싶다는 여론이 형성됐고, 고도의 수익성을 노린 사업가들에 의해 저글링 길들이기 사업은 박차를 가하게 됐습니다. 아, 마침 여기 홀로 무리에서 떨어져 나온 저글링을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한탕을 노린 한 사령관에 의해 공포탄을 장착한 마린과 메딕이 현장에 급파됩니다. 조심스럽게 저글링에 접근하는 사육조. 오호, 정말로 저글링이 달려들지 않고 얌전한데요? 지금까지 우리가 저글링에 대해 큰 오해를 하고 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일 년 전 우리는 저글링의 훈육이 가능한지에 대한 도전적인 실험을 착수했습니다. 막대한 자원이 투입됨과 함께 삼백육십오 일 동안 이를 관찰해왔습니다. 이것은 모두 실제 벌어진 일입니다. 가장 희망스러웠던 실험은 결국 참변이 되고 말았습니다. 세상에 나쁜 개는 없지만 저글링은 개가 아닙니다. 이제부터 착한 저글링은 죽은 저글링뿐입니다.